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layered 스타일에서요, 스타일 저기 드라이 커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델 같은 경우는 옆 사이드에 보시게 되면 굉장히 좀 얕아요. 숱이 많이 없으시고 뒤에는 또 숱이 어느 정도 있으시고 전체적인 모량은 한 80% 정도로 보시면 되겠는데, 뒤에는 모발이 많으시고 옆에는 이제 모발이 좀 없으시고 이래요. 그래서 옆선이 모발이 좀 많아 보이게 자르고, 그 다음에 뒷선은 모발을 줄이는 방법으로 쓸 건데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기장을 자르고 그 다음에 레이어를 쳐서 옆 사이드까지 이렇게 들어가는데, 옆선이 무겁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뒤쪽의 부분만 층을 줄 겁니다. 그리고 층이 A라인으로 떨어져서 층의 방향성, 아웃라인과 상관없는 층의 방향성 자체가 앞쪽으로 떨어지게 해서 사이드에 무게감을 줄 거예요. 그래서 옆 사이드에 머리가 좀 더 많아 보이고 뒤에는 좀 더 가볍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고객 같은 경우 전체적인 지금 모류 패턴이나 이런 게 조금 약간 곱슬기가 있으셔서 살짝 뜨는 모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드라이 커트를 하시는데 볼륨을 기본적으로 죽여서 자르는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기장, 근데 고객의 요청으로 인해서, 자, 전체적인 기장은 저희가 이제 아웃라인만 설정에 들어갈 때 보통 한 10cm 정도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부분은 블런트 커트로 이렇게 들어가서 잘라도 뭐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자, 지금 들어가 사용하는 거는 지금 에메랄드 드라이 백가위입니다. S자 모양 형태로 디자인도에만 있는 형태입니다. 자, 이런 가위는, 일반 우리 시중에서 파는, 시중에서 아니죠. 가위 회사에서 파는 드라이 가위와 틀리게 커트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 가위는 많이 사시고요. 일자로 이렇게 자르는 방법도 있지만 일자로 자르게 되면 굉장히 좀 무겁죠. 왜 숱이 많은데 또 무겁게 자르면 좀 그러기 때문에 뒤쪽 부분에서는 약간 포인트 커트로 해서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오늘은 전번에 이제 슬라이드 커트로 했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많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포인트 커트로 해서 자르고요. 자, 포인트 커트 같은 경우는 밑으로 0도로 내린 상태에서 45도 정도로 꺾어서 이렇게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한만 주면 되죠. 소프트한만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로 많이 갔다 오죠. 조금 더 자를게요. 약간 U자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는 모발 많은, 양이 많은 부분 같은 경우는 머리를 자를 때 약간 깊숙이 deep parallel point cut의 형태로 자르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사이드로 갔을 때 모량이 좀 적은 부분에 위치하게 되면 deep point 가위를 이렇게 세우는 각이 조금 더 완만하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뒤쪽은 지금 많으니까 좀 세워서 자르고요. 살짝 눕혀서 Deep parallel point cut 아닌 포인트 cut에 가깝게 자르시게 되면 약간 좀 더 무겁겠죠. 대신에 뒤쪽 부분하고 이렇게 약간 부드러운 느낌, 포인트에서 오는 부드러운 느낌을 그대로 연장해서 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잘라주시고 각도를 조금 더 낮춰서 약간 사이드 부분에 무게감을 줘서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물론 이렇게 blunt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잘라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뒤쪽 부분에 이제 우리가 의도하는 이렇게 모량이 많고 이 부분은 가볍게 자르기 위한 의도, 그 다음에 사이드 부분은 모량이 많아 보이게 하는 의도에 맞춰서 기본 U자 형태로 자르지만은 deep parallel point cut, 그러니까 일자, 거의 일자에 가깝게 약간 사선 주죠. 뒤쪽 부분은 좀 깊게 해서 texturizing을 좀 더 주는 거죠. 텍스처를 좀 주고 그 다음에 사이드 부분을 갈수록 이 각도, 이 세우는 각도가 사이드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이렇게 줄어들어서 머리의 모량 자체의 base cut의 느낌을 조금 더 무거운 형태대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쪽 이 형태대로 해서 자를 거예요. 기본 뭐 모량 사이드가 많이 없고 기본 베이스 이제 층을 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굳이 뭐 모량을 뭐 두 장을 뭐 ear back에 behind ear parting, 그 다음에 뭐 recession section parting, 뭐 temple to temple parting 이런 걸 굳이 세 개로 나눠서 자르지 마시고 그냥 한 번에 베이스를 자르십시오. 한 번에 베이스를 자르시고 이쪽 양쪽 부분이 다 자르시게 되면 고객님한테 고개를 살짝 숙여달라고 그러면요, 이 밑에 부분이 이 마이너스 graduation 저번에 설명드렸죠. Ear back point에서 여기 좀 찍어주시겠습니까? 좀 더 멀게 좀 해주세요. 멀게 좀 잡아주세요. Ear back point에서 이렇게 나오는, 그러니까 사이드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머리가 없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ear point부터 밑에 부분까지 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one length 할 때 살짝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자르면은 훨씬 더 사실은 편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훨씬 더 편하지만은 뭐 이렇게 잘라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개를 들으셔도 되죠. 근데 고개를 든 상태에서 자를 경우에는 항상 꼭 들어서 이 모량, 그러니까 ear point에서 이 부분의 모량이 여기 부분에서 top 부분에서 ear point까지 또는 back 부분, top 부분에서 back point까지 나오는 이 모량과 이 모량과 동일한 상태가 아니고 이만큼이 더 많기 때문에 여기가 삐져나오는 거예요. 간단해요. 머리는 모량 숱이 많기 때문에 모량 자르는 면적이 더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이 머리가 튀어나온 겁니다. 항상 nape에서는. 그 다음에 사이드 부분에서 머리 자르면 튀어나오죠. 구렛나루 부분이 튀어나온 거예요. 사이드 부분. 그래서 구렛나루 이렇게 뭐 비달사순이나 그런 저기 광고 저기 보면 머리 demonstration 보게 되면 고개를 막 이쪽으로 이렇게 고개를 숙여달라고 그래요. 이렇게 자르고 있죠. 이것 때문에 그래요. 구렛나루 때문에 그래요. 면적 대비라고 그러거든요. 정확한 용어로는 면적 대비에 의한 커팅을 계산해서 자르는 방법인데, 이쪽 면적은 이만큼밖에 안 되지만은, 이쪽은 이만큼밖에 안 되지만 이쪽은 길기 때문에 이 부분에 더 추가적인 부분에 머리카락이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런 이론을 정확하게 인지하시고 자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베이스 자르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 자르고 그 다음 부분에 고개를 살짝 숙여서 밑에 튀어나온 부분을 조금만 더 손질해 주시게 되면 나중에 커트가 완성됐을 때 삐져나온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끝부분에 이제 소프트함 줘서 예, 조금 들겠습니다. 예, 사이드 부분까지 이렇게 기본 형태로 자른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반대편은 저희 선생님 같이 일하시는 선생님 같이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백 포인트를 자르는데, 자, 보시게 되면 우리 선생님들은 다 항상 우리가 45도로 이렇게 포인트 커트 이렇게 하는 거 빼고 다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 이러시면 안 돼요. 근데 이게 잘 못하겠답니다. 왜 잘 안 되냐면요, deep parallel point cut 자르면 포인트 커트하고 좀 틀립니다. 포인트 커트는 이렇게 잡고 바로 45도에 이루어지는 커트이기 때문에 바로 손가락 앞에서 이루어지지만은 이거는 좀 안쪽까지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잘린 베이스라고 했을 때, 가정했을 때 이 정도 최소한 4, 5cm를 해서 잘릴 깊숙이 어느 정도 자를 건가를 계산해서 그 다음에 자, 계산해서 중지로 이렇게 받쳐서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깊이를 조절해서 잘라주시는 거예요. 눕혀서 자르면, 자, 45도 자르면 이 정도면 충분하게 자르겠죠. 하지만 길게 자르려고 그러면 어때요? 손가락이 더, 약지 손가락이 벌어져서 버팀목이 돼줘야 돼요. 지지대가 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15도, 90도라고 0도라고 가정했을 때 15도 정도로만 들어가서 자르잖아요. 그러면 더 긴 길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손가락을 더 벌어줘야죠. 머리카락을. 아니, 손가락을. 그 다음에 포인트 커트 잘라 45도 자르려고 그러면 어때요? 짧은 상태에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붙어줘야 돼요. 근접해줘야 됩니다. 이 손가락, 약지 부분을 조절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약지 부분으로. 그래서 이렇게 약지 부분을. 자, 포인트 커트 가깝죠? 야, 가깝게 하죠? 자, deep parallel point cut라고 가정해 보게 되면 어때서? 보십시오. 멀리 가죠? 야, 멀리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가락으로 약지 손가락 부분을 조절해서 잘라주시는 겁니다. 자, 포인트 커트 하는데 좀 요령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포인트 커트 하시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이쪽 방법을 해서 15도 이쪽 각도에서, 자, 90도로 가정했을 때 이쪽 각도 15도로 이렇게 들어가 잘랐죠. 이쪽 같은 건 머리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러면 보세요. 똑같은 각도로 자르게 되면 어때요? 많이 잘리겠죠. 그래서 각도를, 자, 0, 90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고 반대 방향, 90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야 하셔요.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예? 아주 간단합니다. 이쪽 방향에서 포인트 커트를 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방향이 한쪽 방향으로, 반쪽, 이쪽은 이쪽 방향, 또 이쪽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갈 수가 있고, 또 끝이 굳이 뭐 드라이 커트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예, 머리를 쭉 펴고 자르지 않아도 드라이 커트에서 편하죠. 웨이브가 있는 상태에서 충분히 커트가 가능하시지만은, 근데 이런 커트 기법들이 제가 이론을 잘 생각을 안 해서 하시게 되면 조금 더 자르는데 조금 더 어렵겠죠. 그래서 이쪽 90도 방향에서 이렇게도 자를 수 있고요. 90도 방향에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도 deep parallel point cut를 할 수 있는데, 아까 이쪽 부분 이제 좀 무겁게 자르기로 했기 때문에 조금 무겁게 자르겠습니다.
절대 이제 blunt cut로 자르시면 안 돼요. 양쪽 밸런스가, 무게 밸런스가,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풍겨오는 무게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꼭 전체적인 선 상태를 맞추시고, 예, 베이스 커트. 특히나 아까 얘기했다시피 머리가 뻗치는 방향에 따라서, 예, 자, 이 90도에서 이렇게 갈 수도, 이쪽 방, 오른쪽 방향 갈 수도 있지만 왼쪽 방향에서도 이렇게 포인트 커트를 해서 느낌을 맞추셔야 돼요. 느낌. 기장을 잘라서 맞춘다는 기분보다 전체적인 흐름과 텍스처 라인을 맞춰서 자른다는 기분으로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밑에 bottom만 자르고 위쪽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베이스 커트를 다 잘랐어요. 이제 층을 낼 건데요. 층은 어떤 식으로 칠 거냐면요. 자, golden point에서 90도로 이렇게 잡아서 이 뭐 패널 다 한쪽 선으로 끌어 모을 거예요. 자, converge layering이라고 하고 보통 retro inversion이라고도 합니다. 보통. 그래서 자, center forward section으로 해서 golden point 어딘지 알죠? Golden point가. 자, 우리 golden point에서 90도로 이렇게 들어가서요. 자, 어느 정도 자를 건지 자르기 전에 기본 베이스를 설정을 해서 아, 어느 정도 치면 되겠다. 또 이 정도 하게 되면 한 13, 4cm 정도 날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자르는데, 자, 포인트 cut로 잘랐어도 되는데 포인트 cut로 자르는 것보다는 자, 여기서 예, slicing cut로 해서 자르는 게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으로 밀어서 다 뜯으면서 모양을 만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끝부분을 드라이 커트는 소프트하게 느낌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일자로 이렇게 뚝 자르는 것보다는요. 자, 이렇게 소프트한 느낌으로 해서 소프트한 느낌. 그래서 slicing으로 쳐서 나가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물론 포인트 cut로 잘라야 될 머리도 있긴 합니다만은, 자, 이 모발 같은 경우는 지금 끝부분이 웨이브가 많이 적고 그러기 때문에 포인트 cut보다는 slicing으로 쳐서 그 흐름, 그러니까 이 모발이 보시게 되면 모발이 지 마음대로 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흐름에 맞춰서 자르면서 모양을 맞추고 모량을 맞춰 가면서 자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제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층이 보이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 이만큼 정도 층이 있네요. 한 12cm 정도? 예. 그 다음에 자, pivoting parting. 자, 센터 이쪽 와서 보여주시겠어요? 자, center forward를 좌우 2cm 기준으로 해서 round parting으로 그대로 원을 그리면서 잘라주시면 돼요. 원을 그리십시오. 됐죠? 자, 그대로 들어가시는데 보시게 되면 이 안쪽에 가이드라인 보이시죠? 가이드라인이 잘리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이드라인 잘릴 거 계산해서 조금 더 긴다는 느낌으로 해서 좀 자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좀 덜 자른다 그러면 뒷패널 포인트 커트 같이 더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패널을 golden point에서 그대로 들어가서 slicing으로 쳐도 되긴 하지만은, 자, 이렇게 기존 가이드라인이 망가질 게 무서우시면은 이렇게 D parallel point cut로 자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한 손으로 고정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자르고요. 이 패널이 약간 direction이 좀 덜 되고 더 되고 이거 신경 쓰지 마십시오. 어차피 드라이 커트는 모발의 texturizing이 움직임이 중요한 커트이기 때문에 baseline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baseline을 정확하게 잘 자르면 사실 좋겠죠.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중앙 센터 가이드라인으로 끌어올려서 slicing cut. 네, slicing. 자, 앞으로 바깥으로 나가는 slicing, 그다음 D parallel point cut. 이거 둘 중에 하나 골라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인 텍스처만 맞으면 됩니다. 일자 이렇게 딱 맞춰서 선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전체적인 느낌만 맞으면 되고, GP 포인트에서 90도로 그대로 잡아 당겨서 이쪽으로 짜신다고 생각하고 이 포인트에 맞춰서 양쪽을 다 round parting으로 이렇게 끌어오신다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머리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머리 보시게 되면 지금 보기에는 머리가 이렇게 떨어지죠. 지금 이렇게 떨어집니다. 사이드는 층이 없죠. 자, 결국은 사이드 이쪽은 층이 없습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원래 고객이 가지고 있는 모발 상태가 모발이 많아 보입니다. 자, 이 뒤에는 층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가벼워 보이겠죠. 나중에 숱 더 치게 되면. 그래서 어디까지 층을 칠 건지 결정하셔야 돼요. 조금 더 오시고 싶으면 좀 더 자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양쪽 부분까지 내가 원하는 기장을 그대로 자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반대편은 선생님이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다 패널 다 잘랐어요. 이렇게 A라인 형태로 이렇게 지금 커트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층이 자체가 지금 이렇게 뒤쪽 부분도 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길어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가 층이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A라인 쪽으로 이런 형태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뒤쪽 부분에 A라인 형태로 어느 정도 많이 줄 건지 보셔서 이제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층을 다 냈고요. 이제 뒤쪽 부분에 모량 감소하고 모발의 movement를 주기 위해서 드라이 커트하고 모근의 컨트롤 부분을 좀 조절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뒤쪽 부분에 모류가 이렇게 많이 심하게 돌아가거나, 지금 이 고객님이 괜찮죠? 뭐 돌아가는 부분이 굉장히 fine한데요. 뭐 크게 문제가 없는데 모류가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근이 10% 정도 잘리는 가위가 있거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린 존 thinning, 그 다음에 저기 울트라 제로 25발 thinning, 그 다음에 직택 26발 thinning, 그 다음에 뭐 한 세네 가지 정도, 한 10%에서 15% 정도 나간 thinning이 있습니다. 그런 thinning을 이용해서요. 자, 모근을 이렇게 컨트롤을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서 일자로 들어가서 자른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모량이 줄으면서 여기 모발이 외부진 거나 이렇게 hemline 이렇게 돌아가는 거, 제비추리 같은 거, 이런 거 조절이 됩니다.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서 옛날 뭐 대지가위 뭐 해갖고 많이 나왔는데 이런 가위로 충분히 다 그런 효과를 다 가져올 수 있고요. 모근이 너무 심하게 돌아가는 거 무슨 1차적으로 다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모근을 지금 뭐 이 머리는 사실 필요가 없는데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러거든요. 15% 정도 나간 틴닝을 이용해서 자르시면 되는데, 디자인두 가이드는 다 이런 걸 다 계산해서 잘랐어요. 헤어 디자이너가 다 디자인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 계산해서 잘랐습니다. 계산해서 디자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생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꼭 디자인들을 사셔야 됩니다. 타에서 사시고 드라이 커트는 여기 와서 보시면 안 됩니다. 꼭 드라이 커트 여기 와서 보시면 디자인두 가이드 사셔야 돼요. 자, 여기는 이제 백 포인트는 우리가 이제 숱을 오늘 죽이는 기법을 알려줄 거예요. 드라이 커트 하게 되면 보통 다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자르잖아요. 그렇죠? 그럼 내추럴한 볼륨감 나옵니다. 근데 이 고객 같은 경우 오늘 저희가 포인트로 하는 거는 숱을 죽여서 자르는 거예요. 숱을 죽여서 자르는 거는 elevation 각도를 없앤다는 얘기예요. 낮춰서 잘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패널을 잡고요. 밑으로 된 상태에서 손가락 끝 거의 끝에 일선 잡고 그대로 위에서 자, 이렇게 다운시키는 느낌으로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각도를 낮춘 느낌으로. 그래서 뿌리 부분 3분의 1 부분부터 그대로 나오면서 잘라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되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안쪽이가 머리 자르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실제로 3분의 1부터 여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각도를 들지 말고 자르세요. 각도를 들어버리게 되면 불필요한 볼륨이 생겨요. 최대한 각도를 낮춰서 그대로 가위가 위쪽에서 거의 겉 부분에 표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그대로 내리면서 각도를 다운시키면서 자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불필요한 볼륨을 좀 죽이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이쪽 부분 자를게요. 한쪽 부분은 저희 선생님이 잘라야 되기 때문에. 자, 같은 간격으로 보통 2cm 정도 간격으로 가시면 되고요. 뭐 1cm 정도 간격으로 가시면 더 좋습니다. 시간이 뭐 넉넉하시면 되겠고요. 각도를 낮춰 잘라야 되는 거예요. 손가락 붙이고요. 그대로 들어가서 약간 모발에 웨이브가 있으면 어땠습니까? 팽팽하게 좀 잡아 당겨줘야 됩니다. 디자인두 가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C자 들어가서 그대로 들어가서 자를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잡아 당겨 잘라야 돼요. 우그러지게 되면 머리가 많이 잘려요, 여기가. 그래서 웨이브가 생기지 않도록 텐션을 좀 더 줘서 잡아 당겨서 잘라주셔야 됩니다. 잡아 당겨서 그대로 들어가서 자, 같은 간격으로 해서 들어가시고요. 자, 모발이 자, 흔들림이 예전에 이렇게 패널 각도를 들어 자르는 이렇게 패널을 보면서 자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패널도 잘 보입니다. 모발이 어느 부분이 잘리고 어느 부분이 안 잘렸나. 지금 근데 각도가 떨어져서 자르는 거는 패널을 들어서 체크하는 게 아니고 모발을 흔들어서 모발의 양이 균일하게 여기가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보셔야 돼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좀 균일하지 않는 부분 손가락 잡고 잡고 들어가서 잘라주셔야 됩니다. 좀 무거운 부분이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들어가서 잘라주셔야 돼요. 자, 그대로 들어가서 잘라주시고요. 한꺼번에 자를 때 많이 잘리는 느낌으로 자르는 게 아니고 부분 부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자른다고, 세세하게 좀 정밀하게 자른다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패널 다 잡죠? 자, 기존에 제가 어땠습니까? 기존에 자른 거 오버랩 하면 베이스 컷에서는 가이드라인을 봐야 되기 때문에 가져와야 되지만은 질감처리에서는 가져오지 않습니다. 패널 그대로 잡고요. 자, 내가 어느 부분을 자를 건지 자 보시고 이쪽 부분 좀 얇고 그 다음 부분 거의 뭐 동일합니다. 그냥 같은 간격 그대로 들어가서 자르시겠습니다.
자, 각도를 낮춰서 자르시는 거예요. 각도를 낮춰서 그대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면 모발이 떨어지는 무브먼트를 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게 되면 한 번 더 들어가서, 자, 중간 부분만 들어가도 되죠. 자, 중간 부분 보자. 가위를 약간 버리고 그대로 닫아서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해서 들어가시고 계속 이제 올라가죠. 자, 이거는 이제 각도가 없이, 각도를 주지, 각도의 elevation 없이 볼륨을 죽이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드라이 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각도를 무조건 잡아 들어서 자르지 않고 각도를 내려 낮추어서 머리를 자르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horizontal로 오늘 자르는 걸 좀 보여드리고요. 자, 그대로, 예, 손가락 앞에서 보시게 되면 들어가서 됐죠? 가위 오픈해서 크로스하면서 손가락 앞에서 바로 커트가 끝나야 됩니다. 자, 이게 커트하는데 자꾸 머리카락이 좀 약간 이렇게 뜯긴다, 뜯긴 느낌이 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뭐 가지고 있는 투페이스라든지 모발에 조금 윤기를 줄 수 있는 거, 뭐 물도 괜찮고요. 자, 살짝 뿌리고 하셔도 됩니다. 살짝 뿌리고 하시게 되면, 자, 훨씬 더 좀 더 부드럽게 잘려요. 예. 그러니까 뭐 드라이 커트라고 무조건 머리를 말려서 자르는 게 아니고 약간 젖은 상태에서 자르실 때 살짝만 적셔도 괜찮아요. 그러게 되면 모발의 움직임도 볼 수 있고 커트하실 때 좀 저항감이 덜합니다. 너무 머리가 마르게 되면 이 가위질 할 때 이렇게 가위 닿는 타이밍하고 이동하는 속도가 굉장히 정확하게 잘라야 되는데 모발이 살짝 젖어서 자르게 되면 그런 부분이 훨씬 많이 줄죠. 그리고 사이드 부분은 자를 필요가 없어요. 왜? 머리카락 원래 없는데 왜 잘라요, 이거를? 그래서 놔두죠. 그냥 그대로 해서 뒤쪽 부분만 그대로 들어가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거 보고 그 다음에 머리 흔들어 보고. 자, 내추럴 볼륨이 조금 필요하다 그러면 다시 한번 가로로 패널을 들고요. 자, 보시게 되면 보세요. 자, 얼마나 정확히 잘렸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보시죠. 자, 이게 빈 공간, 머리카락 있는 부분, 빈 공간, 머리카락 있는 부분, 빈 공간, 머리카락 있는 부분, 빈 공간, 머리카락 있는 부분. 자, 섹션별로 그대로 떨어집니다. 자, 정확한 섹션으로 정확한 간격을 자르게 되면 이 형태가 보입니다. 예, 이렇게 돼요. 그래서 내추럴 볼륨이 필요한 경우는 그대로 들어가서 뿌리 부분만 살짝 들어가서 자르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뿌리 부분만 살짝 들어가서 자르셔도 되는데, 예, 이렇게 살짝 들어가서 자르셔도 자르지 마십시오. 왜? 뒤에는 가볍게 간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같은 간격 계속 내려갑니다. 같은 간격 계속 내려가고요. 저는 에메랄드 드라이 백 가위를 이용해서 블런트 커트가 가능하면서 그다음에 포인트 커트를, 질감 처리를 가능하게끔 하는 지금 디자인 도자인 특허 가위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대로 들어가서 보십시오. 끝을 잡고요. 자, 다운시킨 상태에서 위에서, 자, 두피 부분에서 그대로 내가 원하는 양만큼만 들어가시면 됩니다. 같은 간격으로 쭉쭉 가는 거죠. 예. 자, 보시게 되면, 자, 한 섹션 가서 오픈해서 닫으면서 미끄러지면서 손가락 앞에서 가위질이 끝납니다. 자, 오픈해서 미끄러지면서 손가락 앞에서 가위질이 끝나죠. 자, 좀 더 밑에 잡고 싶으면 잡으십시오. 근데 밑 끝부분이 이미 자, 라이트하게 돼 있기 때문에 굳이 밑에까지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런 경우 같은 이미 가볍잖아요. 아까 deep area를 포인트 커트로 잘라서. 그래서 여기까지 좀 잡으시면 됩니다. 이미 가볍기 때문에. 자, 들어가서, 자, 오픈하면서 닫으면서 손가락 끝에서 끝나고, 자, 닫으면서 손가락 끝에서 끝나고. 가위를 잡는데, 강사님, 저는 소리가 계속 나요. 드드득 드드득 거리고 서는데 왜 그럴까요? 그러면 가위가 이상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이 닿는 속도하고 이동하는 속도가 안 맞아서 그래요. 이동하는 속도는 빠른데 가위를 천천히 닿으면 가위가 뜯깁니다. 자, 이동하는 속도, 이 가위가 이동하는 속도와 닿는 속도가 딱 맞아야 돼요. 그래야 정확하게 소리가 안 나고 뜯기는데, 보통 이제 초보자 때는 이런 소리가 잘 안 나게 하기 위해서 뭐냐면 쓰는 게 뭐냐면 이런 물을 쓰든가 아니면 toothpaste나 이렇게 모발 텍스처 커팅 로션들을 좀 바르고 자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게 되면 균일한 간격으로 그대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한번 더 들어가고 싶으면 세로 세 섹션을 한번 다 들어가도 됩니다. 보시게 되면 보세요. 잘린 부분, 안 잘린 부분, 잘린 부분, 안 잘린 부분, 안 잘린 부분, 잘린 부분, 잘린 부분, 안 잘린 부분. 이렇게 세세하게 나눠지죠. 근데 사이드 부분까지 갈 필요가 없죠. 왜? 머리가 우리 안 잘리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균일한 간격으로 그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각도를 낮추고 펜을 잡고 가위를 오픈한 상태에서 손가락 앞에서 그대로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계속 같은 방법으로 top point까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상시 한 속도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평상시에 자른 속도는 지금 이 정도 속도로 자르거든요. 가위를 안 닿는 것 같지만 정확하게 닿아서 제가 실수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sectioning 하시고, 보통 저는 한 이런 머리 같은 경우는 보통 2cm 간격으로 하고, 사이드 부분 뭐 자를 게 없으니까 백 부분만 다 들어가서 자르겠죠. 자, 그래서 들어가서 자르고요. 네, 이 정도 간격으로 지금 속도로 보통 살롱에서 자르고 있어요. 자, 각도 낮추고 들어가서 자릅니다. top 쪽 부분 들어갈 때 조금 이 뿌리 부분부터 하면 여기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떨어진 상태에서 들어가서 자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르시게 되면 이제 뒤쪽 부분이 이제 드라이 커트가 완성된 상태입니다. 자, top 부분 머리 자르는 거 한번 같이 가도록 할게요. top 부분 머리 자를 때, 자, 각도를 낮춰서 자르는 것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두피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까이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각도를 다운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자르시게 되면 두피 걸립니다. 이게 두피 걸려요. 기존에 잘랐던 거 또 다시 걸리겠죠. 왜? 두상이 머리카락이 두상 타고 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밑에 머리도 분명 없이 걸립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결하냐면요, 각도를 낮춰서 이렇게 들어가려 하지 마시고요. 각도를 살짝 리프팅해서 뿌리 부분만 먼저 1차적으로 자르고요. 자, 각도를 살짝 들어서 뿌리 부분만 1차적으로 자르고 그 다음에 낮춰서 밑에 부분을 또 나눠서 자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개를 해서 뿌리 부분 볼륨 별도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밑에 부분 볼륨 별도로 또 이 텍스처 라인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나눠서 자르시면 됩니다. 나눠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각도 들어서, 자, 펜을 잡고, 자, 자르는데 보통 이 각도에서 이제 한 번에 자르려고 그러면 여기까지 못 잘라. 왜? 가위 들어가면 여기 걸리니까요. 두피에 걸려갖고 기존에 잘랐던 거 또 잘리거든요. 그러니까 각도를 여기서 듭니다. 자, 패널을 옮겨 잡지 말고 들어서 그대로 들어가시고요. 똑같이 뿌리 부분만 내가 원하는 상태로 들어가시고 다 각도 낮춰서 다시 그때 밑에 부분 들어가시고, 자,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두 개의 섹션에 뿌리 부분 별도, 밑에 부분 별도 그러기 때문에 안쪽 부분까지 질감 처리가 들어갈 수 있겠죠. 이게 다운으로 자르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볼륨을 잡기 위해서 다운으로 각도를 낮춰서 자르고, 그 다음에 top 쪽 부분 자를 때 이렇게 섹션을 반대 나눠서 잘라야 된다는 거. 매번 모델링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른 기술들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좀 다르게 자르고 있거든요. 매번 새로운 기술이 아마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다운 같은 경우 조심해야 될 게 여기 top 쪽 부분, 크라운 부분에서 각도가 낮춰서 자르게 되면 여기 걸리니까 한 방에서 이 밑에 부분이 또 잘리니까 그렇게 자르지 마시고, 자, 패널은 그대로 잡되 각도를 들어서 자르고, 자, 한번 뿌리 부분 자르고 그 다음에 낮춰서 자르고. 이 드라이 커트 부분에서는 사실 커트 부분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일본 강사들은 게임이, 한국 강사들은 게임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훨씬 한국 강사들 잘해요, 보면. 자, 보시게 되면, 자, 각도, 이 각도에서 내리게 되면 여기 걸리죠? 걸리지 마시고, 자, top 쪽 부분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밑에 부분 한번 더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질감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굉장히 얇게 자르죠. 빨리 자르시면, 저 빨리 자르면 훨씬 더 잘 잘라지는데 천천히 자르게 되면 더 힘들어요, 이게. 나중에 속도가 붙게 되면요, 천천히 자르기가 더 힘듭니다. 빨리 자르기 훨씬 더 빨라요. 보통 이런 식으로 해갖고 가위질이 여러 번 가기 때문에 굉장히 섬세하게 잘라집니다. 그래서 자, 이런 형태로 이제 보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자, 지금 그대로 들어가서 위쪽에서 지금 각도를 다운시켜서 지금 자르는 동작인데요. 지금 머리카락이 안 자르는 게 아니에요. 자릅니다. 자, 천천히 들어가 슬로우 모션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빨리 들어가게 되면, 자, 이렇게 들어가서 똑같은 동작이 굉장히 빨리 진행돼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이렇게 다 떨어집니다. 안 자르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자르고 있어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자, 들어가서 그대로 들어가서 자르고, 들어가서 자르고, 들어가서 자르고, 들어가서 자르고. 자, 이 동작이 이제 연속 동작으로 이어지게 되면, 자, 이 정도 속도로 해서 잘라집니다. 보시게 되면 이만큼 다 잘려 있어요. 네, 자릅니다. 머리카락을. 안 자르는 게 아니고 빨리 지나간다고 해서 머리카락이 안 자르는 게 아니라 잘리는 거고요. 보면 저희 선생님이 이쪽을 잘랐거든요. 제가 자른 거는 훨씬 더 비교를 해보게 되면 부드러움의 차이가 있습니다. 부드러움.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텍스처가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지만 여기 보게 되면 보세요. 모발이 뭉쳐있죠. 여기. 이쪽도 좀 뭉쳐있고 여기도 뭉쳐있고 여기도 또 라이트하고 여기도 헤비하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올라가는 느낌이 없어요. 이게 이제 얼마나 균일하게 잘 잘라주느냐, 이게 이제 관건입니다. 자, 앞머리 부분 이제 자를 건데요. 자, 앞머리 부분 원래 숱이 고객 없는 고객님이라 그냥 전체적인 뿌리 부분 뭐 건들 거 없어요. 근데 거기가 기존에 잘랐던 부분에 옆머리죠. 옆머리는 이게 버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텐션을 줘서 낮춥니다. 자, C컬로 만들어주고 여기 상태에서 section by section에서 3분의 1 되는 지점만 잘라주시는 거예요. 3분의 1 되는 지점. 자, 이렇게 해서 모발의 방향만 잡아주겠다는 의도입니다. 그래서 머리카락 자, 손을 빼보면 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자, 뒤쪽으로 흐름을 가야 되겠다는 지역 같은 경우는 패널을 잡아서 굵게 형성을 해서 가야 됩니다. 기존에는 굉장히 파인하게, 그러니까 section by section으로 해서 굉장히 섬세하게 자르는 게 포인트였다고 그러면은 굵게 가야 되는 지점에서는, 자, 휘어져야 되는 지점에서는요, 그대로 모발을 잡고요. 내가 원하는 양을 잡고, 그 다음에 모발을 휩니다. 그쪽 방향으로 휘고, 가위가 그대로 들어가서. 보통 이제 일본 드라이 커트 같은 경우 가위를 이렇게 눕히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훨씬 더 자르기 편해요, 사실은. 이렇게 하면. 근데 정확 이쪽 부분 같은 경우 이렇게 손가락으로 휘어서 방향성을 잡아주면서 그대로 이제 C자 형태로 이렇게 많이 자릅니다. 네, C자 형태로 많이 자르죠. 안 그러면 section by section에서 하나씩 한 가닥씩 잡아주면서 자르든지 이런 패턴. 여기는 이제 원형이기 때문에 지금 안 자르고, 일부러 안 자르고 약간 흐름만 여기 잡아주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앞쪽 부분을, 자, 앞쪽하고 부분을 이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